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요번에 신이벤트가 나왔는데요. 행운 아이템 재탕 이벤트입니다. 각성 행템 6종 저격 찬스. 소원구슬을 풀강을 해서 풀강된 거 6개를 모으면요, 방티바, 불섬, 트초, 러브 캐치봇, 초대슈, 마그네틱 출혈코어, 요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가 리스트가 굉장히 좋아요. 방티바도 있고 불섬, 트초, 초대슈까지. 뭐 나머지 두 잡템은 뭐 뽑을 필요가 없고요. 아, 영빛도 있구나. 공격 방어 영빛 선택. 어허. A 재료끼리, 소원 구슬끼리 풀강을 강화를 해서 A 재료가 48개 필요하다고요. 한 개 풀강하는데 8개가 필요하잖아요. 왜냐, 본체 한 놈 1강부터 7강까지 넣어서 한 개 풀강할 때마다 8개니까 86에 48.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요번 이벤트 그냥 간단하게 보관함만 오픈하고요. 찍먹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다 갖고 있는 템들이라 가지고 굳이 요번 이벤트 뭐 무리해서 힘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보관함만 까보겠습니다. 하늘섬 한 개 더 드시는 게 어때요? 아닙니다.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요번 이벤트는. 자, 행템 모두 받기 갑니다. 지난번 이벤트도 행템 이벤트여가지고 행템 뽑기가 모인 게 없을 텐데요. 골드는 어디서 수급하나요? 경험치 카드팩 접속 보상으로 많이 나눠주거든요. 그런 거 되팔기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5개의 소원의 구슬을 먹었어요. 끝났습니다. 모인 게 없어요. 러브보 빼고는 전부 다 메리엘하고 시너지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메리엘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다 라는 거죠. 자, 별사탕 슈퍼법도 오픈해볼게요. 짜라라라라 띠리리! 2개 나왔네요. 2개. 자, 골드 패키지도 구매를 좀 해야겠죠. 가자 가자. 요것도 바로 즉시 오픈해보겠습니다. 골드가 180만원 밖에 없네요. 180 하니까 그 캐릭 생각나네요. 자, 지금까지 보관함 정리만 해서요. 강화는 여기서 다이렉트로 할 수 있어서 편하죠. 일단 한 개 풀강 했고, 그 다음에는 5강까지 했네요. 14개를 먹었다는 건가요? 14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잠깐 또 블루스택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2,500원 패키지 이런 것들을 좀 사야겠죠. 가보자고요. 두둔두둔두둔둔. 와, 그래도 저보다 많이 드셨네요. 2,500원 패키지 슈행뽑 10개짜리 푸뽑 다수에서 풀강 2개밖에 못했습니다. 와, 삽창렬인데요. 이거는 이제 매주 구매하는 거. 이번 이벤트가 더 극악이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앞전 이벤트로 모든 선물함에 있는 행복 재화들을 소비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도움이 없는 상태에서 깡다이아를 깔라니까 더 많은 다이아가 필요하는 것 같고 더 창렬인 것 같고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44,000원 패키지 별론가요? 와우.
야, 이거를 이 가격에 줘? 치킨 2개 시켜 먹는 게 더 이득 아니냐? 와우, 미쳤는데. 이번에 결보도 걔 아주 작살을 내놨네. 아, 10만 9천원 패키지가 그나마 낫구나. 이거는 실패해도 5천 다이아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결보를 살려면은 44,000원 살 바에는 한 65,000원 더 보태서 이걸 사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약간 가치로 따졌을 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건 너무 비싸다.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실패해도 5천 다이아이기 때문에. 이건 또 뭐냐? 아, 그때처럼 또 그걸 파는구나. 이건 뭐야? 지정영비 선택? 아, 이거 그거구나. 옛날에 제가 90% 신무탈 뽑았던 그거. 좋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제가 참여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일단 지르도록 할게요. 이번 이벤트 현질 금액은 3,700원입니다. 총 과금액은 1억 4,308만원인데요. 반올림을 해버리면은 만원도 아니니까 추가를 따로 안 하겠습니다. 못 까고 까고 까고. 자, 행템 모두 받기 가자! 4개. 아, 이게 대충 사이즈가 나오는 이벤트네요. 저렇게 해도 4개 쉽지 않다는 거죠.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더 한다고 나아지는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요거까지만 해볼게요. 그러면은 구슬이 3개. 이번에 영빛 괜찮나? S뿔하고 S랑 S뿔 같이 주는구나. 몇 개 남았냐? 한 10개 남았나? 영빛까지만 좀 해볼까요? 그러면은 영빛까지만 해봅시다. 4개 풀강 가보자고요. 정밀 티켓도 있겠다. 다이아를 조금만 쓸게요. 그러면은 영빛까지만 가보겠습니다. 자, 슈퍼 가볼게요. 자, 구슬 2개. 자, 구슬 2개입니다. 하나, 둘. 1000다이아당 2개씩이면은 하나 풀강하면 8개 필요하니까 하나 풀강당 4,000개. 그러면은 6개 풀강하면 24,000개. 대충 계산하자면 요 정도가 나오네요. 네, 그래도 2개씩은 나와줍니다. 3개 나왔고요. 요걸로 한번 풀강 찍어보자고요. 자, 이제 그럼 2개만 더 뽑으면은 영빛은 확보네요. 2개 더. 짜라라라라 끼리리. 아이, 안 나왔네. 됐습니다. 2개 깔끔싸게 나왔고요. 근데 이번 이벤트 사실 나쁘진 않은 것 같다. 막상 이렇게 보니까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요. 벌써 4개가 풀강됐고 이제 16개 뽑으면 성공이죠. 아, 씨발 거 막상 또 이렇게 4개까지 올라오니까 또 약간 또 아, 이거 약간 고민되는데. 여기서 이제 10만원 좀 확정인 거지. 만약에 그리고 또 여기에서 5천 다이아가 나와도 좋지만 선택이 나오는 순간 2개가 확정이지. 왜냐면 여기 풀강 2개를 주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블루스택 다시 한번 예, 들어가 보자고요. 아, 안 할라 그랬는데 진짜 왜 자꾸 유혹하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자, 여기서 11만원 현질하면 1억 4,319만원이 되죠. 아, 진짜 안 할라 그랬는데 진짜로. 아, 이번 이벤트 아예 할 생각도 없었는데 또 어쩌다 보니까 결제에 손이 가고 있냐. 아이, 11만원 패키지가 구성이 나쁘지가 않아. 5천 다이아 나오는 게 92%고 각성 선택 나오는 8%잖아요. 5천 다이아가 나와도 상관없는 게 이번 이벤트 한 바퀴는 확보고 어차피 풀강 2개 주니까 다음 이벤트 때 현질을 안 하고 다이아로 이제 저격할 수 있는 그림이 마련이 되니까.
이번 이벤트 11만 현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한 번만 구매할게요. 그러면은 꽝이어도 나쁘지 않고 선택 나오면은 두 바퀴 되는 거고 나쁘지 않다. 자, 일단 구슬 두 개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한 바퀴 확보가 돼 있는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각성 행템 선택권 혹은 5,000 다이아 뽑기권을 오픈해 볼 건데요. 자, 11만원짜리 결포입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가보자고. 자! 따이! 하지만 애초에 기대도 안 했었고 5,000 다이아 이제 이 상태로 킵한 다음에 다음 이벤트 때 야무지게 또 리뷰할 때 사용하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 바퀴 성공이고요. 자, 그럼 이제 선택의 시간이죠. 뭘 골라야 잘 골랐다고 소문이 날 것인가. 일단은 방티바 두 개 있고 하늘섬 두 개 있어서 얘네 둘은 제외시킬게요. 자, 그러면은 트초랑 초대슈 중에서인데 트초로 갈게요. 왜냐면은 호치가 붙어있는 트초가 딱 하나밖에 없어서 니케 같은 캐릭 4장 호출 취소가 있는 캐릭을 쓸 때 이게 겹쳐가지고 못 쓰게 돼서 하나를 더 뽑아서 다른 보조업을 붙여서 쓰는 게 가장 또 very nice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초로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랩 돼지 새끼 이번 이벤트 11만원 현질로 트초를 하나 더 뽑아놨습니다. 자, 이제 그럼 보조만 맞추고 리뷰 마치는 걸로 할게요. 선물함 가라고요? 선물함 왜요? 아, 이렇게 주는 거야? 아하. 자, 보자. 일단 뭐 가볍게 배잠 영빛 조져볼까요? 지랄. 바로 돌려야겠다. 15지게 15배잠. 요거 넣어볼게요. 여기서 반지옵 나오잖아. 반지옵도 한번 저기 노려보면 괜찮으니까. 오? 에이, 요즘 불통 안 쓰지. 바꿔치기는 잘 쓰지만 불통은 안 쓰죠. 한 번 더. 따이! 부대기 됐어요. S뿔 등장 바로 갈길까요? 아, 근데 너무 리스트가 내가 원하는 게 없는데? 배잠이나 펌범 나오겠지만 잠깐만요. 다른 거 일단 먼저 가볼게요. 공격 연비체는 그게 없잖아. 반지옵이. 반지옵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없네요. 어쩔 수가 없죠. 그냥 펌바 영빛 한번. 아, 이거 확정이구나. 아, 이건 안 되지. 확정은 나중에 더 기간도 많이 남았으니까. 요거 넣어서 배잠이나 한번 노려볼까? 무난하게. 가자. 돌려 돌려! 아! 40 바꿔치기. 아하, 60이면은 몰라도 40이 요즘 근데 바꿔치기가 나쁘진 않아. 일단 냅두고 나중에 돌려보도록 하자고요. 나중에. 아쉽긴 한데 냅뒀다가 나중에 이게 꼬인다 싶으면 돌리면도 늦지 않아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랩 돼지 새끼 계정 이번 이벤트 안 하려고 했지만 또 해버렸네요. 트초 하나 더 뽑았고요. 자, 이만 여기서 제 계정 리뷰 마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안녕.